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그리고 저는 요 차를 타고 왔습니다. 벤틀리 벤테이가 부분 변경 모델 삼억 구백만 원짜리입니다. 요 차는 뭐 제가 저번에 라이브를 통해서 이 차의 속속들이 다 보여드렸죠. 요 부분 변경된 게 어디가 어떻게 바뀌었는지에 대해서는 기존의 영상에서 다 보여드렸습니다. 벤테이가 역사를 조금만 좀 보면은요, 이천십이 년도에 컨셉 모델이 처음 나왔어요. 그때만 해도 이런 럭셔리 브랜드에서 에스유브이를 만드는 회사가 없을 당시인데, 그때 이제 에스유브이 진짜 만들 거냐, 컨셉 모델만 나온 거냐, 이런 논란이 막 일 정도로 많은 관심을 받았는데, 이천십오 년도 구월 프랑크푸르트 모터쇼인가요? 그때 유럽에서 실제로 이 벤테이가가 신차 발표를 했죠. 그때 나와서 프레젠테이션을 했던 분이 지금 현대자동차 제네시스 디자인을 총괄하고 있는 이상엽 전무님. 네, 그때 벤테이가를 직접 전 세계 기자들 앞에서 요거를 프레젠테이션을 직접 하셨습니다. 그때 이제, 어, 루크 동커볼케도 함께 이 벤틀리에 있었죠. 루크 동커볼케가 디자인 디렉터였고, 이상엽 전무가 그때 이제 익스테리어 디자인을 총괄하던 위치였습니다. 그때 그 두 분이서 만들었던 벤테이가, 요게 지금의, 어, 제네시스의 여러 가지로 좀 많이 참고되는 그런 비슷한 디테일들이 조금, 조금 조금씩 많이 보이죠. 네, 그래서 이천십육 년도부터 벤테이가가 직접 판매에 들어갔었고요. 그 이후에 이천이십 년도에 오 년 만에 부분 변경을 거친 모델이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벤테이가 부분 변경 모델입니다. 뒷모습이 특히 많이 바뀌었고요. 뒷모습이 네모난 테일 램프에서 타원형 테일 램프로 바뀐 게, 이번에 벤틀리의 여러 시리즈들이 다 테일 램프를 사각형에서 이런 타원 테일 램프로 조금 조금씩 바꿨거든요. 예, 거기가 아마 주된 변화고요. 그 다음에 앞에 헤드램프도 보면은 이런 크리스탈 느낌의, 진짜 크리스탈로 만든 건 아니에요. 예, 이걸 진짜 유리 소재나 크리스탈 이런 걸로 만들면은 사고가 났을 때 너무 날카롭게 깨지고 또 너무 무게도 많이 나가고 뭐 이런 여러저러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요거는 그, 어, 플라스틱 소재나 뭐 폴리카보네이트나 이런 투명 플라스틱 소재로 만들었는데, 이제 이 가공 방식이나 이런 것들을, 어, 다이아몬드를 커팅하는 요 디자인에서 응용을 해서 좀 화려한 느낌을 낸 게 요즘 벤틀리에 공통적으로 들어가 있는 디테일이죠. 아주 영롱하게 보석처럼 반짝반짝거리는 아주 귀하게 만든 헤드램프처럼 보이는 게 요즘 벤틀리의 특징입니다. 벤틀리는 그 지금도 뭐 삼억이 넘는 고가의 브랜드잖아요. 이 고가의 브랜드가 지금 시대에도 살아남는 방법은 이런 디테일들이에요. 다른 대중 브랜드에서는 감히 범접할 수 없는 벤틀리, 이 고가 브랜드니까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귀한 디테일로 차별화하는 게 벤틀리가 많이 신경 쓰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아직도 이런 초럭셔리 차들이 시장에서 아직도 많은 팬들을 거느리고 달릴 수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벤틀리도 거의 뭐 전 세계에서 한국이, 대한민국이 세 번째로 많이 팔리는 나라잖아요.
일단 중국이 제일 많이 팔리고 있고요. 그리고 유럽이나 뭐, 뭐 이런 데서 조금씩 뭐 미국에서도 어느 정도는 팔리는데, 우리나라가 인구수 대비 상당히 많이 팔리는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벤틀리 본사에서도 우리나라에 많이 공들이고 있어요. 우리나라가 매출이 상당히 많이 나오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신차가 나오면은 우리나라에 먼저 우선적으로 빨리 보내주고 있습니다.
띠리릭 띠리릭.
구체적으로 어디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어디가 어떻게 부분 변경됐는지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뭐 헤드램프 쪽, 여기 원래 워셔액이 나오는 것과 이게 방향지시등 정도가 붙어 있었는데, 방향지시등이 여기 그대로 있는데 워셔액 나오는 건 요 밑으로 내려갔어요. 예, 요 밑에서 위로 이렇게 뿜어지는 걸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여기 크리스탈 램프 여기 들어간 게 이번에 가장 큰 변화이고요. 본닛이 예전에는 여기까지였는데, 여기까지였고 여기까지 라디에이터 그릴을 감싸는 플라스틱이 있었는데 본닛을 여기까지 늘렸죠. 예, 그래서 parting line을 하나 없애서 좀 더 깔끔해 보이는 본닛, 그래서 좀 더 길어 보이고 깔끔해 보이는 본닛으로 업그레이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라디에이터 그릴이나 이런 거는 이 그물 타입 방식으로 이렇게 만든 거는 비슷한데, 기존보다 요 공기가 들어가는 것처럼 보이는 요거나 라디에이터 그릴의 사이즈나 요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좀 키워서 센 엔진이 들어가 있는 에스유브이처럼 보이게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앞에 공기 들어가는 데가 아무래도 많아지면은요, 차가 좀 더 강력해 보이죠. 자, 그리고 벤틀리만의 요 펜더, 뭐 슈퍼포밍이라 그래가지고 열을 가해서 이 알루미늄을 성형을 하는 건데, 여기서부터 요게 그냥 한 판입니다. 알루미늄 판 하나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한 판으로 만들어서 구멍을 뻥뻥 뚫어서 헤드램프를 붙이는 고난이도의 방식입니다. 일반 브랜드는 뭐 생산 일정을 맞춘다거나 아니면 원가를 맞춘다거나 이런 여러 가지 생산의 한계 때문에 이런 디테일을 함부로 쓸 수가 없죠. 생산성이 그리 좋지 못하지만 이게 다 한 덩어리로 말끔하게 붙어있고 parting line이 없기 때문에 있어 보이는, 깔끔해 보이는, 예, 그런 디테일입니다. 벤틀리 정도 원가에서 자유로운 회사니까 이런 그 디테일들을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앞부분을 좀 더 좀 섹시해 보이게, 길쭉해 보이고 고품질, 그런 식으로 이제 업그레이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요 옆면에 있는 장식도 이렇게 B자를 이렇게 쭉 늘려놓은 건데, 요게 좀 더 길어지면서 여기 부위가 좀 더 좀 길쭉해 보이는 그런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원래는 요게, 요게 조그맣게 있었어요. 요 밑에 로커 판넬이라고 하는 요 밑에 디자인도 조금 바뀌었습니다. 거의 비슷한데 자세히 보면은 조금 바뀌었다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이 엉덩이 라인을 요 뒤까지 이렇게 연결시켜서 연결시켜서 여기서 보면은 parting line도 그렇게 도드라져 보이지 않고 라인이 쫙 연결돼 있기 때문에 좀 더 완성도가 높아 보이게 뒷부분이 아주 많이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예전에는 여기 parting line이 있었고, 그리고 사각형 테일 램프가 양쪽으로 이렇게 여기는 안 열리고 여기는 열리게 이렇게 나뉘어져 있었고, 그래서 좀 라인이나 이런 면의 전개가 조금 복잡했는데 부분 변경을 하면서 뒷부분이 상당히 깔끔하게 바뀌었습니다. 이 뒤에 테일 램프도 앞에 헤드램프처럼 보석 느낌이 나게 좀 귀해 보이게, 어, 후진등은 요 가운데가 아니고 여기입니다. 후진등은 여기, 여기서 들어오고요. 자, 그리고 휠은 이십이 인치 휠이 기본으로 적용이 됩니다. 이게 한국 사람들을 위해서 웬만한 옵션들을 다 집어넣은 코리안 스펙이에요. 예, 이팔오 사십에 이십이 인치, 그 다음에 피제로, 피렐리 피제로 타이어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브레이크는 뭐 카본 브레이크 뭐 이런 거 아니고요. 그냥, 어, 금속으로 만든 그런 브레이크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뒤에 타이어도 사이즈 똑같습니다. 이팔오에 사십, 제트알 이십이 타이어 사이즈 똑같은 게 들어가 있고요. 네, 머플러는 이렇게 양쪽으로, 양쪽으로 멋있게 되어 있는 게 진짜 머플러예요. 진짜 머플러로 이렇게, 어, 되어 있습니다. 원가에서 자유로운 럭셔리 카기 때문에 다 만들어 놓고 자기 브랜드에서, 벤틀리에서 만들 수 있는 최고의 재료로 또 최고의 기술 다 집어넣어서 만든 다음에 가격표를 붙이는 거예요. 뭔가 뭐 원가 설정이나 이런 거를 해놓고 그거에 맞춰서 뭔가 원가 절감을 하고 이런 식으로 만드는 게 아니고, 만들 수 있는 대로 다 만든 다음에 딱 가격표를 딱 붙이는 겁니다. 그리고 요 앞에 요거는 저 나이트 비전이에요. 예, 어두컴컴할 때 여기를 통해서 이렇게 보는 건데, 여기에 워셔액까지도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워셔액을 하면은 요 나이트 비전도, 어, 닦아줍니다. 그리고 여기 당구공 같은 거는 안개등이 아니고 앞차와 거리를 감지하는 레이더 센서라든가 뭐 이런 센서들이 감춰져 있는 그런 곳입니다.
띠리릭 띠리릭.
실내를 보시면은 딱 그거예요. 롤스로이스나 벤틀리나 뭐 랜드로바의 레인지로바도 마찬가지고요. 귀족들이 타는 차는 대부분 다 만드는 방식이 코치 빌더에서 이 내장 작업을 다 했습니다. 예전부터 천구백 년대 초반부터 차대를 만드는 게 뭐 부가티에서 만들거나 뭐 벤틀리에서 만들거나 해서 차대를 만들어서 팔면은 어느 정도 만들어서 팔면은 나머지 이런 내부 디테일이나 이런 거는 코치 빌더에서 이런 가죽 장인이나 나무 장인이나 이런 금속 제품 만드는 금속 제품 장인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다 마감을 했죠. 그래서 원래의 재질이 겉으로 드러나지 않게 만드는 게 그들의 기본 원칙이었습니다. 네, 플라스틱이라든지 뭐 사출 자국이라든가 이런 게 있는 금속 주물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가죽이나 나무나 아니면은 금속을 넣더라도 이렇게 knurling이 되어 있는, 이렇게 knurling이 되어 있는 이렇게 고광택으로 크롬 도금이 되어 있는 금속으로 마감을 하거나 이런 게 그런 귀족들이 타는 탈 것들의 퀄리티였어요. 이런 그런 고전적인 방식 그대로 실내를 만들어서 이 천장도 다 가죽이에요. 네, 다 가죽. 선 바이저도 전체가 다 가죽. 예, 선 바이저가 특이하게 이렇게 하나가 있고, 예, 옆을 열면은 또 가운데 또 이렇게 하나가 더 나오는 이중 선 바이저로 되어 있습니다. 실제 나무의 겉에 래커 마감을 한 거예요. 예, 이 나무는 어, 영국의 그런 가구 장인들부터 썼던 건데 해충을 먹으면은 나무가 성장을 하면서 아주 해충을 이기려고 고통스러워하는 그런 마블링, 그런 해충이 먹어서 죽은 나무를 구하러 다니시는 나무 장인분들이 계세요. 그분들이 이제 영국의 아주 습한 숲에서 이런 꼬불꼬불하게 막 고통스럽게 자라다가 죽은 나무를 구해와서 얇게 켜서 이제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딱 붙인 다음에 겉에 표면 처리를 해서 만드는 게 이런 나무 장식입니다. 원래 가구에 썼던 방식인데 이런 식으로 마차에서도 만들었고, 예, 요게 이제 자동차로 그대로 넘어온 거죠. 가죽도 마찬가지예요. 다 가죽 소파 이런 거 만들던 그런 디테일들, 이런 퀼팅 장식이나 이런 것들도 가죽의 푹신푹신함을 좀 더 과시하고 안에 푹신푹신한 충진재를, 충진재가 왔다 갔다 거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퀼팅으로 딱 고정시키던 그 느낌 그대로 이런 퀼팅 방식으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직접 손으로 박음질을 한 거기 때문에 조금 라인이 좀 인간적으로 조금 어디 조금 왔다 갔다 거리는 그런 라인들이 있죠. 안쪽까지도 다 가죽으로 철저하게 마감을 했습니다. 네, 밑에 여기 부분까지도 다 가죽으로 마감을 했죠. 여기 스테인레스 장식도 여기 뚜껑으로 검은색으로 닫는 방식이 아니고 다 접어서 만든 방식. 지금 자동차 만드는 방식 중에 아, 이렇게 만들면 제일 잘 만들 수 있는 거구나 라는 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도 보시면은요, 카페트 방식이라든가 뭐 여기까지도 다 가죽이에요. 여기도 가죽이고 요런 것까지는 이제 가죽으로 안 감쌌죠. 요런 거는 요런 거는 이제 가죽 색깔로 도색을 한 플라스틱입니다. 실내도 부분 변경을 하면서 조금 조금씩 바뀌었어요. 예전에 바늘식 계기판이 아니고 다 전자식 full 엘시디 계기판으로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와이드한 그런 내비게이션 화면으로 바뀌면서 여기에 화면이 좀 크게 들어가고 버튼류들이 밑으로 내려오면서 여기에 이제 원래는 이 동그란 공기 토출구가 이렇게 있었거든요. 이제 그거를 와이드한 느낌으로 한 다음에 가운데 시계를 넣었죠. 저 시계가 예전에는 이억 원짜리 옵션으로 그 브라이틀링 백금 시계 뭐 이런 것들로 옵션으로 넣을 수가 있었는데 그게 요즘에도 있는지 모르겠어요. 예, 여기도 다 손이 닿는 부분이나 이런 데는 다 knurling으로 가공을 했습니다. 이런 데도 knurling으로, 그다음에 이런 데도 다 knurling, 이런 데도 다 knurling 가공을 해서 손이 닿는 부위는 이렇게 다 knurling 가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 여기에 이제 에어컨 송풍구를 이렇게 보시면은요, 요게 이제 이렇게 하면은 에어컨이 안 나오다가 이렇게 하면 에어컨이 나오고 이런 거거든요. 근데 이게 열고 닫는다고 해서 여기에 뭐 칸막이 같은 게 이렇게 올라왔다 내려갔다 하는 게 아니고 요게 이제 전자식으로 작동을 합니다. 이렇게 닫으면은 조금 있다가 공기가 안 나오게 되고, 이렇게 하면은 조금 있다가 공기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운전대를 보시면은 이게 벤틀리가 모터스포츠에서 온 브랜드이기 때문에 운전대 이 스포크를 쓰리 스포크를 해서 좀 더 스포티해 보이고, 예, 운전대가 좀 더 작아 보이는 이런 디테일로 하면서도 이 그립감을 상당히 좋게, 운전대는 제자리에서 도는데 요게 아래 위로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예, 운전대 아래 위로 이렇게 움직이죠. 다 그래요, 다. 예, 벤틀리만 그런 게 아니고 대부분의 그 운전대가 요 가운데는 요 계기판을 봐야 되기 때문에 조금 아래로 조금 쳐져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에 이제 요 버튼 누르면은 차선 유지 장치 들어가 있고, 여기에는 이제 adaptive cruise control 하는 장치가 들어가 있고, 예, 요 정도로 앉아서 운전을 하고 왔는데 요 상태 그대로 뒷좌석으로 가볼게요. 뒷좌석도 전체가 다 가죽이고요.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이런 거 피크닉 테이블이라 그러죠. 피크닉 테이블도 있고, 그리고 여기도 송풍구가 있고, 여기도 송풍구가 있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튀어나오는 요 태블릿인데, 블라인드나 시트나 뭐 지붕이나 뭐 공조장치나 이런 것도, 조명 이런 것들을 조절할 수 있는 태블릿이 자석 방식으로 붙어 있고, 요 밑에는 유에스비랑 어, 시거라이터 잭 이렇게 있습니다. 예, 요거를 이렇게 해서 접으면은 트렁크랑 이렇게 연결될 수 있는 이런 트렁크입니다. 여기에 이제 위로 올리면은 이렇게 구십 도로 세울 수도 있고, 이렇게 좀 더 이렇게 눕힐 수도 있고, 예, 이 정도 눕힐 수도 있고, 예, 앞으로 요 정도까지 옵니다. 앞으로 요 정도까지, 요 정도까지 오고, 이렇게 뒤로 밀면은 이렇게까지 밀 수도 있어요. 자, 요 상태에서 제가 그대로 앉아보면, 그래서 여기 보면은 뭐 주먹이 두 개 반 정도 들어가는 널찍한 에스유브이입니다. 뭐 휠베이스가 거의 삼 미터이기 때문에 실내 공간은 상당히 넓어요. 예, 자동으로 여닫을 수 있는 그런 햇빛 가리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여 뒤에도 다 가죽이에요. 예, 다 가죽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파노라마 루프 이렇게, 아, 여기까지 막 조금 더 열리네요. 예, 요 정도까지 상당히 많이 열리는 겁니다. 이 정도면. 럭셔리 카들의 이 디테일은 이런 데예요. 이런 데도 금속으로 다 마감하고, 이런 보이지 않는 곳까지 철저하게 마감을 해서 삼억 가격표를 붙이는 거죠. 이런 것도 다 진짜 금속입니다. 띠리릭 띠리릭. 없던 소리, 못 듣던 소리까지 다, 다 챙겨서 들려주는 아주 고품질 오디오입니다. 네임 오디오는 뱅앤올룹슨보다도 더 위에로 지금 벤틀리에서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승차감이 확실히 아우디 알에스큐 팔보다는 한 등급 위입니다. 네, 좀 더 편안하게 울퉁불퉁한 길을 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컴포트로 하고서 달리고 있습니다. 컴포트로. 에어 서스펜션이 달려 있고요. 이 에어 서스펜션이 차고 높이를 조절해 주기도 해요. 여기에 이제 여러 가지 모드가 있는데, 이 모드에서 뭐 이런 산길을 가거나 오프로드를 가는 모드로 하면은 차가 높아지면서 차에 공기를 넣어서, 서스펜션에 공기를 넣어서 차고를 조금 높여주는 거거든요. 그 차고 높이 조절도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에어 서스펜션으로 승차감을 좋게 해주는 역할도 해줍니다. 보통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으면 이게 차고 높이를 조절하는 용도냐, 뭐 요게 두 가지로 나뉘어서 승차감 위주의 에어서스인지 아니면은 차고 높이 조절을 위한 에어서스인지 이렇게 양분이 되는데, 벤테이가에 들어가 있는 거는 그 두 개를 다 겸하는 지금 고가의 에어 서스펜션 장치가 들어가 있어서 승차감도 두루 좋아지고 또 이제 오프로드 갈 때는 차고 높이를 높여주는 그런 역할도 해주는데, 이 장치가 아무래도 좀 복잡하잖아요. 복잡하고 요 바퀴가 울퉁불퉁한 길을 달릴 때 바퀴가 아래 위로 막 이렇게 되는데, 요 바퀴 뭉치에 붙어있는 여러 가지 기계 장치들이 좀 많죠. 브레이크도 대용량이 들어가 있고 휠도 이십이 인치짜리가 들어가 있고, 잔진동에는 어느 정도 그 진동 주파수라든가 이런 거는 잘 잡아서 이런 잔진동은 잘 잡아주는 편인데, 좀 큰 진동 있잖아요. 큰 진동 때는 이 바퀴에 달려있는 좀 묵직한 뭉치들이 같이 덜컹덜컹 거리는, 그 덜렁덜렁 거리는 그런 느낌들이 납니다. 주로 이제 과속방지턱을 넘어갈 때 좀 그런 느낌이 나죠. 그래도 그냥 이 정도 그냥 골목길을 어느 정도 스피드로 달릴 때는, 예, 웬만한 진동은 다 그 서스펜션에서 흡수를 해주기 때문에 고급 세단을 타는 것처럼 편안하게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도로의 굴곡이 거의 차 안으로 침투를 못하게 설계가 됐어요. 삼억이 넘는 고급 차기 때문에 당연히 그렇게 만들어야죠. 그리고 이 벤틀리의 이 시트도 충격 흡수를 또 되게 잘해줘요. 이렇게 안락하게 그 여러 겹의 이 충진재를 넣어서 몸에 닿는 부분에는 아주 부드러운 충진재, 그리고 점점 점점 이 안으로 들어갈수록 점점 점점 딱딱한 충진재를 넣어서 딱딱한 충격이나 또 약한 충격, 거기에 두루두루 이 시트에서 충격을 흡수를 해주는 좀 고가의 시트입니다. 그러니까 뭐 삼억이나 되는 차기 때문에 돈 생각 안 하고 할 수 있는 거 다 집어넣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충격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요. 예, 에어 서스펜션이 충격 흡수는 거의 다 해줍니다. 전형적인 고가의 장치가 많이 들어가 있는 고급 세단 느낌입니다. 알에스 큐 팔 같은 경우는 이제 뒷바퀴 조향도 되기 때문에 좀 최소 회전 반경을 좀 줄여줄 수 있었는데, 요거는 그 뒷바퀴 조향 장치는 들어가 있지 않아요. 자, 요렇게 가면서 완만한 코너를 돌 때 요 정도로 승차감이 푹신푹신한 차는 요 정도로 코너를 돌면은 좀 한쪽으로 기울어지는, 예, 차가 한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지는 그런 롤이라 그러죠. 코너링 할 때 롤이 있다. 근데 그게 거의 없습니다. 한쪽으로 기울어질 때 요 stabilizer bar라는 게 요 바퀴, 요쪽 바퀴와 요쪽 바퀴를 stabilizer가 잡고 있어서 한쪽으로 이렇게 차가 기울어지면은 야 너도 기울어져 하면서 여기도 같이 낮춰주기 때문에 코너링 때 쏠림을 좀 최소화해주는 장치, 요게 stabilizer bar인데 이 벤테이가에도 이 stabilizer bar가 있어요. 근데 그냥 stabilizer bar가 아니고 가운데 이렇게 뒤틀어주는 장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stabilizer bar의 역할을 요 뒤틀어주는 장치가 조금 더 뒤틀어서 쏠림을 더 없애주는 거죠. 이렇게 가다가 코너링을 돌 때 이렇게 코너링을 돌면 이렇게 쏠려야 되잖아요. 근데 안 쏠리고 그냥 평형 상태에서 이렇게 방향만 바꾸는 그런 동작이 됩니다. 쏠릴 때 쏠리는 쪽을 조금 위로 올려주고 억지로 억지로 여기 올려주고 여기를 좀 내려줍니다. 이 stabilizer bar가 가운데가 이렇게 뒤틀면서 여기를 올려주고 여기를 낮춰주기 때문에 거의 수평 상태에서 코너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승차감도 좋으면서, 승차감도 말랑말랑하게 좋으면서 롤도 없애는 방법으로 이렇게 stabilizer bar, 이렇게 가변식으로 뒤틀어주는 그런 stabilizer bar를 여기다 집어넣는데, 요게 이제 즉각적인 파워로 순간적으로 쏠리는 거 해줘야 되잖아요. 이렇게 순간적으로 요걸 뒤틀어줘야 되기 때문에 요것만 이제 사십팔 볼트 전력으로 조금 더 순간적으로 센 힘으로 이렇게 어, 조작이 되게 되는 사십팔 볼트 active stabilizer bar가 들어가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오백오십 마력이나 되기 때문에 뭐 무게가 어느 정도 있어도 힘이 모자른다거나 그런 거는 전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스포츠 모드를 넣으면은 예, 엔진 소리도 바뀌고 알피엠도 약간 올라가고 변속기도 뭔가 꽉 조여집니다. 그리고 서스펜션도 조금 더 딱딱해지죠. 그러니까 이렇게 가면서 어느 정도 스피드에서 좌회전을 하는데 차는 별로 기울어지지 않는, 이렇게 날씨가 더운 날은 공기 밀도 자체가 좀 낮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뜨거운 밀도가 낮은 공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차가 이렇게 폭발을 할 때 산소가 그렇게 여유롭지가 않아서 폭발력이 그렇게 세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더운 날에는 차의 퍼포먼스가 그렇게 나오질 않아요. 네, 벤테이가 브이팔 모델은 사 점 오 초네요. 최고 속도가 이백구십이고 오백오십 마력에 토크가 칠십팔 점 오, 그리고 브이팔 삼천구백구십육 씨씨짜리고요. 무게는 이천사백십육 킬로그램. 오 점 이 초 나오네요. 오 점 이 초. 네, 스포츠 모드에서 급가속을 할 때는 변속 충격을 일부러 넣습니다. 그러니까 변속할 때마다 앞으로 훅훅 밀어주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감성적인 가속감을 좀 더해준 거죠. 팔 단 자동 변속기거든요. 자동 변속기의 내구성이라든지 이런 견고함이 어느 정도 되는 브랜드들이나 할 수 있는 기술이고, 또 이게 이 점 사 톤이나 되는, 또 토크가 칠십팔 정도나 되는 좀 고출력 엔진에 무거운 차기 때문에 이런 세팅을 하기가 그렇게 쉽진 않아요. 가벼운 차, 그냥 한 일 점 팔 톤, 육 톤 뭐 요 정도나 되고, 뭐 한 이백칠십 마력, 토크도 한 삼십 점 팔 요 정도 되는 차들은 요런 세팅을 해도 변속기가 그 정도 토크의 한계나 좀 거친 변속에서도 그냥 어지간히 견딜 수 있는 변속기들이 꽤 많습니다. 근데 토크가 뭐 칠십팔, 뭐 구십 막 이렇게 되는 아주 고출력 토크에 무게도 이 점 사 톤이나 되는 이 차에 스포츠 모드에서 변속 충격까지 주는 가속까지 했다. 예, 근데도 감성적인 측면이 중요하기 때문에, 고가의 차이기 때문에 이런 것까지 다 집어넣네요. 자, 그리고 그 adaptive cruise control이 있어요. 이렇게 하면 이제 adaptive cruise control이 작동을 하고요. 요 버튼 누르면은 요 차선 유지 장치가 껐다 켰다 하는 버튼입니다. 요거 하는 거에 따라서 예, 차선 유지 장치가 껐다 켰다 하는 장치예요. 차선 유지 장치가 그래도 벤틀리이기 때문에 차선의 가운데를 딱 알아서 들어가는 기능까지 들어가 있네요. 보통 이제 유럽 차들이 이런 것까지는 조금 인색해서 그냥 차선 벗어나면 안으로 집어넣어주는 기능을 넣기도 하는데, 그래도 여기는 좀 완성도 있는 차선의 가운데를 딱 물고 안정적으로 cruising을 해주는 그런 장치가 들어가 있네요. 요 밑에 이제 adaptive cruise control, 앞차와 거리를 알아서 감지해 주는 게 있고, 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어요. 자, 그래서 벤틀리 부분 변경 모델 오늘 시승을 해봤는데 이게 뭐 삼억 구백만 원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런 고급 장치라든지 큰 휠, 그 다음에 반자율 주행 장치 수준의 전자장비들도 빼놓지 않고 다 집어넣고, 뭐 통풍 시트 뭐 이런 것까지 다 집어넣고 아주 고품질의 가죽으로 고급스럽게 마감을 한 게 삼억 구백만 원입니다. 여기서 뭐 옵션 더 조절해 가지고 주문을 해도 되긴 되는데, 그렇게 하면은 좀 오래 걸린대요. 별도 주문을 넣으면은 오래 걸리고, 이 안에서 그냥 뭐 컬러라든지 이런 것만 조합을 해서 구입을 하시면은 그나마 좀 많이 기다리지 않고 차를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 지금도 좀 이게 많이 밀려 있는 상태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있는 거 없는 거 다 넣어서 만든 고급 에스유브이입니다. 에스유브이의 끝! 이걸 경험하고 싶으신 분들은 삼억 구백 벤틀리 벤테이가 어, 허황되게 가격이 비싸거나 그러진 않아요. 벤틀리에서 가성비를 얘기하기는 좀 웃기긴 하지만, 뭐 세단 모델이나 컨티넨탈 지티 쿠페 모델에 비해서는 들어가 있는 장치 대비 가격이 좀 착하게 잘 나오지 않았나. 람보르기니 우루스 가격이 좀 상당히 착하게 나왔잖아요. 그것 때문에 이제 어, 가격이 조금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기존의 부분 변경 이전보다는 가격이 조금 오르긴 했어요. 예, 여러 가지 장치나 이런 것들이 많이 좀 추가되면서 또 코리안 스펙 기본 적용되는 이 옵션도 조금 올리면서 가격이 조금 올라간 상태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벤틀리 벤테이가 부분 변경 모델 시승 느낌 여기까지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저 혼자 해서 좀 분위기가 너무 좀 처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고, 날씨가 워낙 덥기 때문에, 그리고 유 감독님 휴가도 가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유 감독님 오늘 휴가도 가시고, 그래서 저 혼자 오늘 나왔고, 이 젊은 친구들은 오늘 사무실에 나와서 열심히 편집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미디어오토.